예, 오늘 문수여성 으뜸 팔각회랑 같이 전몰군경 미망인 위안 행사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말할 수 좋습니다. 금년 1년뿐 아니고 지금 우리가 서로 팔각회하고 문수여성 팔각회하고 만난 지가 10년이 넘어서 금년 11년째 들었어요. 그래도 한마음 한뜻으로 한 번도 변함없이 이렇게 우리한테 열성 있게 잘해주신다고요. 그 고마움을 우리가 어디 가서 말할 수가 없어요.
노기사님이 대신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팔각회는 국가안보단체로서의 그 군경, 또 미망인, 또 우리 국정원과 경찰청 기동대 등등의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상시 우리 대한민국의 그 안보에 또 책임질 수 있는 용기가 되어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단체입니다. 예.
군경 전몰 미망인들의 노고와 희생, 그리고 건강하게 이 사회를 바라보고 지키는 그런 분들의 모습이 이 국가와 사회를 건강하게 발전시키고 안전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의 노고와 그리고 그 수고를 항상 우리는 기리고 또 격려해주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 후대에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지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울산에 정말 수많은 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유독 팔각회에서 이런 보훈단체, 특히 우리 어려운 미망인들을 위한 이런 행사를 해마다 해주고 계십니다. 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감사하고 고맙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다른 많은 봉사단체에서도 정말 이런 국가를 위해서 또 혹은 민족을 위해서 애쓰신 분들을 좀 높이 기리고 또 이런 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행사야말로 우리 봉사단체에서 꼭 해야 되는 그런 일들 중에 한 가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몰 군경 미망인 유가족 위안 행사에 혈압도 재어드리고 당뇨도 재어드리고 도움이 좀 되고자 해서 나왔습니다.
할머니들 이렇게 뵈니까 어떠세요?
일단 가슴이 좀 찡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나는 내일이 전쟁 들어가니까네 한 달만 올 테니 애기 잘 키우고 있으라 하는 기라. 그래서 내 돈 손에 다 3,000원을 쥐고 있다가 3,000원을 주면서 내 이거 가져가서 내 그래 쓰고 오라 이렇게 하면서 주니까 안 받겠다 하는 기라. 얘 그거 가지고 그 딸 케어라고 이렇게 하면서 한 달만 온다 이거. 그래 갔는데 지금 그게 가지고서 63년 지나.
우리 중구 미망인 어머니들은 정말 일찍이 남편을 전장터로 보내시고 평생을 홀로 꿋꿋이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그 삶 자체가 정말 우리들에게는 교훈이고 가르침입니다. 그런 입장으로 보면은 우리 미망인의 어머니들을 쳐다만 봐도 저희들이 정말 가슴이 뭉클하고 또 자세를 바로잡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들이 잘 모시고 있고 또 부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는 그 자체가 우리 후손들에게는 큰 어떤 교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편들이 계셨으면 지금 뭐 이렇게 못 살란지 더 잘 살란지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만도 어쨌든가 남편이 있을 때가 훨씬 좀 낫지요. 암만하면. 예, 남편 거느리 어딘데 남편 거느리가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노인네들이 눈물로 세월로 보내시고 오늘이나 내일이나 오시는가 싶어가지고 뭐 바람만 불어도 문을 열어보고, 예, 그래요. 그런 분이 지금 많으시고 또 남편이 돌아가셨다 해서 또 시가에서 너는 우리 집 살림을 안 살아줄 테니까 가거라. 그래도 밀리 나가지 않고 열심히 살으신 무인탁이 좀 많이 또 계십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 더 안타까워요.
앞으로 이러한 정신을 이어서 으뜸 팔각회 그리고 문수여성팔각회 등등 이 대한민국에 있는 보수단체들을 총결집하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하고 봉사하는 정신을 내내토록 이어가야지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머니가 좀 일찍 돌아가셔서 그 어머님들 뵈니까 너무 마음도 즐겁고요. 또 어머님들한테 또 많이 효도도 하고 싶고, 저 어머니 대신에 우리 미망인 어머님들 보면은 또 효도하고 싶고, 또 더 잘해주고 싶고, 또 많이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90살 된 분도 계세요. 예, 그런데 그분들은 보면 안타까워요. 이게 뭐 몸을 가누질 못하니까는 이런 좋은 자리에도 참석을 못하세요, 요새는. 그런 분이 지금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는 어쨌든가 뭐 또 어찌 뭐 우리가 어찌 할 수가 없으니까는 못 나오시고, 우리 나오시는 분들은 다 기분 좋게 잘 노시고 그래요. <laughs> 예.